미국의 십이월 비농업 고용시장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대중 수출 규제 확대 우려감 속 반도체주들이 급락했습니다. 미국 대법원이 틱톡 금지법의 시행을 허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현지 시간 십 일 뉴욕 증시 노동부가 공개한 십이월 고용 동향이 예상을 크게 웃도는 탄탄한 흐름을 보이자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이 급격히 후퇴했고 이에 시장은 내렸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십이월 비농업 고용자 수는 예상치 십오만 오천 건을 크게 상회한 이십오만 육천 건 증가로 집계됐습니다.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예상치 사 점 이 퍼센트를 하회했는데요. 기대와 다르게 고용이 큰 폭으로 개선된 겁니다. 이에 대해 시카고 연은의 굴스비 총재는 고용시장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결과라며 시장 달래기에 나섰으나 시장은 금리 인하 축소에 따른 유동성 제한 가능성에 더욱 집중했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가 팔 점 삼 비피 치솟은 점이 주식시장을 압박했습니다. 금리 동결론으로 모자라 급기야 인상론을 외치는 월가 전문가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아디티아 바베 이코노미스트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조가 끝났다고 본다며 장기간 동결 후 결국 인상할 거라 주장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미리 경고해 닥터 둠이란 별명을 얻게 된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명예교수 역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지 않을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인상할 수도 있다며 십 년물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길 경우 주식시장 조정을 촉발할 거라 경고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바이든 정부의 추가 대중 규제 우려를 반영하며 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에이엠디, 브로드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등 반도체 관련주들이 일제히 이에서 사 퍼센트 동반 하락한 가운데 티에스엠씨만이 초록불을 켜냈는데요. 사 분기 합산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대 증가한 점이 투심을 살렸습니다. 미국 연방대법원이 틱톡 금지법에 대한 구두 변론을 진행했습니다. 만약 틱톡이 중국 모회사와의 관계를 끊지 않으면 미국 내 틱톡 금지법 시행을 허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틱톡 금지법은 바이트댄스가 틱톡의 미국 사업권을 미국 기업에 매각하지 않을 경우 오는 십구 일부터 미국 내 틱톡 사용을 금지하는 내용이 주 골자입니다. 틱톡 퇴출 수혜 기대감에 메타의 주가는 빅테크 중 유일하게 상승했고 틱톡을 주 고객사로 두고 있는 오라클은 피해 우려감에 오 퍼센트대 밀렸습니다. 한때 외면받던 컨스텔레이션에너지, 가장 인기 있는 주식이 되다. 밤사이 올라온 월스트리트저널의 기사 헤드라인입니다. 컨스텔레이션은 지난주 백육십사억 달러의 칼파인을 인수한다고 발표했죠. 이는 전력업계 최대 규모의 인수합병 중 하나로 미국 내 가장 큰 발전소가 탄생하게 되는 건데요. 컨스텔레이션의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대 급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급증하는 전력 수요로 몇 년 사이 놀라운 turnaround를 보여준 컨스텔레이션이 올해도 상승세를 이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항공사들의 주가가 급락장을 뚫고 나홀로 급등했습니다. 델타항공이 시장 기대를 크게 웃도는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덕분이었는데요. 올해 실적은 창사 백 년 만에 최고를 기록할 거라는 씨이오의 코멘트까지 전해지자 빅쓰리 항공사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 엘에이 산불이 닷새째 확산하며 서울시 면적의 사분의 일가량에 해당하는 규모를 태우는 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프로그레시브와 처브 등 보험주들이 비용 부담 우려에 삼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십이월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 이십오만 육천 명 증가하며 전망치인 십오만 오천 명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실업률 역시나 사 점 일 퍼센트로 예상치였던 사 점 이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이에 미국 경제가 완전 고용 상태에 있음을 시사하며 금리 동결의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에 일월 금리 동결의 가능성이 구십칠 퍼센트를 넘어서기도 했고 삼월과 오월 금리도 동결될 가능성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 종료되었다라고 판단했고 골드만삭스는 올해 인하 전망을 삼 회에서 이 회로 조정하는 등 이렇게 대다수의 월가 투자은행들이 금리 인하 기조를 수정했습니다. 이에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칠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일 년 이 개월 만에 고점을 높였습니다. 이에 국채 수익률 오 퍼센트 돌파 가능성도 제기되는 상황 속에서 이번 주 발표되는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데이터는 국채 수익률 향방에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애플이 최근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며 주가의 하락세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폰 판매 부진이 큰 요인으로 꼽히는데요. 메타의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는 애플이 스티븐 잡스의 혁신 이후 이십 년간 별다른 발전을 이루지 못했다며 특히 새로운 모델이 이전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아 소비자들이 교체를 꺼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애플의 주력 시장인 중국에서도 이러한 어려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애플의 쪽집게로 불리우는 티에프증권의 애널리스트 거밍치는 올해 중국 내 아이폰 출하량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며 애플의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서비스 혁신도 다소 뒤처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애플의 성장 둔화와 교체 수요 감소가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 대만 티에스엠씨가 미국 애리조나에서 최첨단 사 나노칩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미국 내에서 사 나노칩이 생산됐다라는 소식에 바이든 행정부의 글로벌 반도체 업체 미국 내 공장 건설 독려에 대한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TSMC 애리조나 공장에서는 애플과 에이엠디의 제품을 생산 중인데요. 러몬도 장관은 미국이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최첨단 로직칩 생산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기를 원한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 주요 석유업체를 비롯한 대규모 제재안을 발표하며 유가 시장의 불안을 야기했습니다. 해당 발표 직후 이란의 원유 판매 움직임도 포착되며 국제유가는 급등했습니다. 지난해 꾸준히 상승했던 금값, 최근에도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지속적으로 부각되며 올해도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구만 이천 달러 선을 지나갑니다. 이번 주 핵심은 심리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저항선으로 꼽히고 있는 십만 달러에 접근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이번 주 증시에는 인플레이션 지표와 기업들의 실적 시즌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사 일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수요일 십오 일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됩니다. 이번 주에도 인플레이션 지표가 강력하다면 뉴욕 증시 다소 충격을 받을 수 있고요. 이는 국채 수익률 향방에 중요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본격적인 실적 시즌은 미국 주요 여섯 개 은행을 필두로 시작됩니다. 십오 일 블랙록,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시티그룹, 그리고 목요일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의 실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팩트셋에 따르면 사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가량 증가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후 가장 강력한 연간 이익 확대분이 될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한 주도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 든든한 투자 전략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